해냈다. 해냈어. 여러분, 제가 이겼어요. 내가 이겼다고. 승리한 똥쟁이가 됐다. 자, 안녕하세요, 순씨입니다. 이번에 써볼 총기는 볼트 액션 M2010입니다. 대략 sweet spot 중에서 가슴 한방컷이 한 90m 근처로 나온다고 보면 돼요. 그러면서 탄속도 빠르고 연사로 43rpm에 줌속은 뭐 평이하죠. 250ms. 그러면서 탄창 8발을 챙길 수 있고 탄속을 1000m/s까지 올릴 수가 있고 ADS 볼트로 util까지 챙긴 무난한 스나 되는 거죠. 물론 소음기를 포기했고 장거리 탄총을 포기했습니다. 이 두 가지는 탄창을 버리면 돼요. 탄창을 버리면 땡길 수 있는데 이렇게 쓰는 게 나쁘지 않더라고요. 좀 타협이 필요한 SR이라. 써보시면은 탁 연사도 은근히 빠르면서 8발 탄창, 그리고 딱 저게 70m거든요. 더 뒤로 붙어서 쏘면은 한 80에서 90m 거기 거리에서는 한방컷이야. 이런 괜찮은 sweet spot도 있어가지고 무난한 SR, 그냥 평균적인 SR로 써먹기 좋은 총입니다. 물론 요즘에 미니스카웃이 나와가지고 좀 밀린 느낌이 있긴 있는데 이 총은 sweet spot이 있잖아요. 가슴 한방컷을 보고 쓸 이유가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브레이크스루. 그런데 스코프를 들었어요. 스코프를 가까이 하면 안 돼. 거점을 가까이 해야 돼. 하지만 한 번쯤은 똥 싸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. 특히 breakthrough 모드가 약간 똥 싸기 좋은 구간들이 있다 보니까 하면 안 되거든요.
적기관총!
하면 안 되는데 야, 하게 돼.
저격수다!
<laughs> 그런 게 있어. 팀에 죄를 짓는 거거든요. 알고 있거든? 근데 하게 돼.
완료!
미안해요 팀원들. 하지만 나 지금 똥이 싸고 싶어졌다.
저격수 발견! 조심해!
헤드. 하나 더. 똥쟁이 동료가 있어. 고마워. 그렇죠. 이렇게 앞에 가서 앞쪽에서 해주는 거지. 잡아주고 고마워. 그 다음에는 여기서 사이드에서 봐주면서 계속 괴롭히기, 괴롭히기.
여기 적이다!
그러니까 스나가 똥 되는 게 뒤에서 의미 없는 후방 지원을 하기 때문이잖아요. 근데 앞으로 나가서 이런 걸 싸워주면은 느낌이 달라.
저격수다!
상대방이 나 잡기 위해서 올 수밖에 없고 그걸 이용해서 기여를 한다. 그런 느낌인 거지. 달리고 잡고 싸워주면서 계속 똥도 앞에서 나가 싸라. 그런 느낌도 있어요 진짜.
결국 똥쟁이가 되는 이유가 거점 기여에 이바지하는 게 없으니까니까. 반대로 거점 점령에 이바지를 하면은 도움 되는 거지.
여기 적이다.
그런 거지.
적수가 발견.
기여를 하라고. 어떻게든.
적 발견.
그러면 된다.
저격수다. 자세 낮춰.
아우, 이게 안 맞네. 날파 먹혔구나. 이제 여기 개활지에서 상대방이 못 들어오게 라인 잡아주면 되는 거죠.
적 저격수다.
좋습니다. 잘 뚫었죠. 그리고 옥상을 공략하는 분대원이 있다? 바로 스폰 따라가기. 자, 스폰 타서 옥상 올라갔으면 이제 옥상에서 똥 쌀 준비. 옥상 똥쟁이 준비. 이러면은 저희가 느낌이 달라지죠. 쓰나 어디? 돌산해상. 오야. 다른 건물로. 최대한 건물 쪽에서 움직이면서
적 발견. 저격수다. 엄폐.
잡아주면서 위에서부터 괴롭히기.
작전 지역에 적 발견.
이러면 스나가 재밌어지긴 하거든요.
적 저격수다.
옥상 스나 재밌지. 옥상 스나 즐겁지. 뭐 이건 정말 괜찮은 스나죠. 난 지금 팀에 기여를 하고 있다고. 팀에 기여를 하고 있는 스나다. 커피 채우고 있었는데 저기 있다. 잡아주고. 또 어디야? 거점 먹고 이거 좋아요. 거점 점령까지. 완벽해.
적 발견. 작전 지역에 적 발견.
장전. 다음 건물로. 이것이 바로 옥상 스나. 근데 팀에 도움되는 옥상 스나. 빼고 치우고 위에서 한번 더 봐주면서 천천히.
저격수 발견. 조심해.
뭐야?
천천히 어글 끌렸어. 이런 스나각이 흔치는 않죠. 아, 이런 씨.
의무병!
메딕 믿고 있어. 우리 분대원 메딕 믿고 있어.
의무병 요청!
나 뒤에, 아, 잠깐만.
의무병!
우리 스폰 끊긴 거 아니지? 옥상. 아, 옥상. 내 옥상이
여기 적이다!
괜찮아요.
적 기관총 발견!
내려와서도 이렇게 기어할 수 있으니까. 시작하고. 뭐야.
의무병!
옥상은 너무 고집할 필요 없어요. 아까처럼 필요할 때 옥상을 해주고 내려와 싸워주고 그러면서 기어를 하는 거지. 정찰. 내려와서 지금 이렇게 기어할 곳이 있으니까 기어해주면서 싸워주는 거야. 피 채우고. 이거는 아, 저 위쪽에 공간 먹으면 좀 좋을 텐데 많이 아깝네. 혹시 분대원 등반을 준비하고 있는 건가? 나도 가야겠다. 나도 길을 알고 있어. 막 그런 거죠. 등산 크루 그런 거죠. 등산 크루. 여기 말고 이쪽. 여기 올라가서 여기서 회수하고 여기 올라가서 올라갔고 그리고 또 올라가서 아, 그렇습니다. 이제 옥상에 beacon 두 개를 깔아주면 완벽해지는 거죠. 뭐 불륜의 성지야 여러분들. 지금 팀에 도움되는 그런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라니까요 이게. 아시겠어요? 난 지금 팀에 도움되고 있는 거야. 이 위에서 봐주는 거죠. 수요 없는 지원. 팀이 바라지 않는 지원. 하지만 나는 이걸 하면서 아, 행복해. 거점이라 들어와라 소리가 들리는데, 아니 거점은 아무리 먹겠죠. 나는 여기서 너희들의 등 뒤를 봐줄게. 너희들의 등 뒤를 봐줄게. 이거지.
어디? 킬은 달달하잖아. 오, 조심. 어? 아, 이거를 <laughs> 이거 맞추네. 하지만 이제 저격수로 바꿔서 이제 진짜 리얼 저격수. 똥을 싸는 거지. 오, 똥을 싸는 거지. 아! 아! 해냈다. 해냈어. 여러분, 제가 이겼어요. 내가 이겼다고. 승리한 똥쟁이가 됐다. 근데 뭔가 <laughs> 거점을 안 보고 똥 쌀 생각밖에 없는 것 같은데.
적 대전차포다.
아이고, 이런. <laughs> 이거 아닌 것 같긴 해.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똥쟁이 하면서 왜 가는 거예요. 저놈들은 거점 먹을 생각이 없다. 뒤에서 똥만 싼다. 도움이 안 된다. 말 나오는 게 이런 것 때문이야. 그치만 미안해요. 본능을 이길 수가 없었어. 쓰나끼리 싸우지 마세요. 그러니까 이게 결국 그들만의 싸움이에요. 그들만의 세상, 그들만의 싸움. 근데 왜 하고 있냐고요? 재밌어. 미안해. 하지만 재밌어. 그치만 시원했죠? 그치만 즐겁죠? 그치? 그치만 똥쟁이는 즐거워. 팀의 승리보다 나의 안락한 저격 포인트만을 추구하는 행위. 하지만 즐거워. 그리고 기여를 아예 안 하는 것도 아니잖아. 나도 열심히 하고 있다고. <laughs> 부직부직 부직부직부다다. 나도 열심히 하고 있어. 이런 개활지 오는 거 막아주면서,
적 발견. 교전 개시.
백도하는 거 막아주면서 시간 끌어주면은 이것이 바로 기여지. 안 그래? 이것이 바로 기여. 어디 있는 거야, 스나 이거? 어디가 있거든요, 여기. 저기 있다. 와, <laughs> 씨. 와, 많다, 스나. 정차입은 바꿔서 이제 진짜 스나로 다시 태어납니다.
UAV 발견.
해주고.
와, 이제 바위가 반사광으로 보이네. 처리. 아, 이거지. 어제 킬도 많이 먹었어요. 50kill 먹었어. 나는 팀에 도움된 거 맞지? 도움된 거 맞나? 아무튼 저격은 즐겁다. 똥 싸는 건 너무너무 즐겁습니다. 즐거워요.